필승! 네, 안녕하십니까. 필승모터스 구독자 여러분, 김정훈 대표입니다. 오늘은 제가 SUV 중에 인기 정말 많고 고민되실 싼타페 DM이랑 맥스크루즈를 가져왔습니다. 우선 요 차들은 어때 보여요? 비슷해 보이나요? 색깔이 조금 똑같은 색으로 있었으면 완전 더 비슷해 보일 텐데 비슷하지만 다른 차량입니다. 우선은 장단점을 조금 설명해 보려고 해요. 딱 봐도 어떤 게 커요? 그죠? 딱 봐도 맥스크루즈가 크죠. 실제로도 이제 크기가 싼타페 DM보다 맥스크루즈가 더 큽니다. 한 7cm인가 더 크기 때문에 이게 센치로 얘기하면 사실 좀 작아 보이는데 이게 실상 차에서는 이 휠베이스 길이가 정말 많이 차이가 날 만큼 유의미한 길이가 차이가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실 것 같고, 그만큼 그러면 안에 실내도 맥스크루즈가 조금 더 큽니다. 그렇기 때문에 외관은 사실 어떤 게 더 예뻐요? 아, 맥스크루즈 더 예뻐요. 이거는 외관은 이제 개인의 취향이기 때문에 외관은 이제 차 구매하시는 오너분들께서 이제 구독자분들께서 생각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 오늘 준비한 차량들 조금 소개시켜 드릴게요. 이 맥스크루즈는 이제 2.2 4륜 Exclusive Special 등급의 최고 옵션 풀옵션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 2015년 등록에 16년형으로 나온 이제 연식 높은 차량의 키로수는 14만 킬로 탔습니다. 지금 이게 외관적으로 보게 되시면 블랙바디에 썬루프까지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이 차량 맥스크루즈 조금 소개를 먼저 실내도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맥스크루즈 차량은 실내에 우선 브라운 시트가 들어가 있어요. 브라운 시트 들어가 있고 옵션 보시면 위쪽에 파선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가 있고요. 센터 fascia 부분에 정품 내비게이션, 이렇게 후방 카메라 있습니다. 주차 보조 시스템도 있기 때문에 뭐 직각 주차, 평행 주차 이렇게 버튼 누르시면
주차의 위치로 핸들을 조정한 후 후진하십시오.
네, 이렇게 음성까지 나오는 차량이고요. 밑쪽으로 보시면 프론트 공조기, 그리고 좌우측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오토 홀드, 전자 파킹 브레이크 이렇게 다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핸들 쪽 보게 되셔도 크루즈 컨트롤 기능, 핸즈프리 기능, 볼륨 컨트롤러 다 들어가 있고요. 좌측 보게 되시면 이제 후측방 경보기, 그리고 차선 이탈 감지기, 그리고 좌측으로는 메모리 시트, 운전석 밑쪽으로는 전동 시트까지 이렇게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네, 하나 빼먹은 거 블루링크도 사용 당연히 가능한 차량이고요. 네, 지금 이렇게 실내 보셨듯이 정말 옵션은 하나도 빠진 게 없이 다 들어가 있는 차량이었죠. 뭐 블루링크부터 시작해가지고 안에 브라운 시트, 파선까지 정말 그냥 풀 옵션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실 것 같고, 추가 옵션만 신차 출고가 4,100만 원 이상에 그리고 한 300만 원 정도 들어간 차량이기 때문에 옵션적으로는 정말 좋다. 그리고 완전 무사고의 성능 all 양호, 미세누유도 안 찍히는 이런 차량. 요 금액이 한 어느 정도 할 것 같아요?
1800 정도. 요 차량 시세가 이제 좀 잘 맞춰. 이 맥스크루즈 이 연식에 이 정도 키로수 옵션 요만큼 갖고 가려면 시세가 한 1600대, 정말 싸봐야 1550만 원대 가는데요. 요 차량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1450만 원에 지금 판매하는 중이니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제 뭐 조금 작으니까 동생급이라 하죠. 싼타페 DM 판매량은 이게 정말 압도적이죠. 요 친구 같은 경우는 이 차량은 싼타페 DM 이륜 2.0 Exclusive Special 등급의 차량이고요. 2015년식의 키로수는 16만 킬로 탄 흰색의 파선 있는 무사고 전국 최저가 차량입니다. 등급은 같다고 보시면 되는데 어떤 것들이 차이가 있는지 안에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또 2.2랑 2.0이기 때문에 힘의 차이는 분명히 존재합니다. 네, 이 친구는 이제 안에가 또 궁금하실 텐데, 네, 실내 보게 되시면 위쪽에 파선 똑같이 잘 들어가 있고요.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그리고 내비게이션, 센터 fascia 부분 보시면 프로토 공조기 들어가 있고요. 이제 미션 쪽 보시면 좌우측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아까 맥스크루즈랑 비교해 봤을 때 전자 파킹 브레이크, 오토 홀드 이런 거는 빠져 있는 옵션이 보입니다. 핸들 쪽 보게 되시면 크루즈 컨트롤 그리고 볼륨 컨트롤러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메모리 시트는 안 들어가 있습니다. 실내 상태도 상당히 깨끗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네, 이렇게 지금 실내 상태 깨끗한 모습 보셨고, 맥스크루즈랑 비교해 봤을 때 옵션은 확실히 떨어집니다. 이 차량은 14년식의 키로수 16만 탔기 때문에 그럼 금액이 한 어느 정도의 합리적일까요?
1,000만 원 초반.
그렇죠. 이제 잘 맞춰. 요 싼타페 DM 차량은 1,050만 원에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판매하는 중이고요. 싼타페 DM이야 워낙 시세를 우리 구독자분들 아시니까 요 차량 한 1200 정도 시세 나가는 차량입니다. 썬루프 있고 무사고에 성능 올 양호 뜨는 차량이니까요. 그리고 보닛에 덴트할 부분들이 있는데 이거는 제가 출고하기 전에 해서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못 봐가지고. 네, 이렇게 싼타페 DM 맥스크루즈 살펴보셨는데 과연 우리 구독자분들은 2.2 Exclusive Special 정말 풀옵션에 이 차량을 1450만원 주고 구매하실지, 싼타페 DM 좀 옵션은 떨어지더라도 화이트 컬러에 들어갈 것들 편의 기능들은 다 있으니까 조금 더 저렴한 맛에 싼타페 DM을 선택하실지 구독자분께서 잘 선택해 주시면 되실 것 같고요. 이 두 차량 다 우리 필승모터스 3일 타보고 서비스가 가능한 차량입니다. 3일 동안 차량 타보시고 아, 나 이거 싫어, 나 이거 조금 마음에 안 드는 것 같아 하시면 이유 묻지 않고 환불 3일 동안 해드리니까요. 전국 어디든지 탁송도 가능하고요. 이 좌측에 있는 저희 대표번호 연락 주시면 제가 직접 친절히 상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저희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 달아놓으시면 더 좋은 차들 놓치지 않고 구매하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이상 필승모터스의 김종훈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필승!